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양산서울치과 신현철
전민식 원장입니다.
네, 오늘은 전민식 원장님 모시고 함께 질의응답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치과 이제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이 너무 많아지셔가지고 저 혼자 하긴 좀 버겁고 아무래도 설명을 잘 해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까 저희 이제 친한 선생님 한 분 더 모시게 됐습니다. 오늘 오신 이제 전민식 원장님 모셨고 간단히 소개 들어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양산서울치과에 새로 오게 된 전민식이라고 합니다. 지금 아직은 좀 낯설고 한 것도 있는데 직원분들과 손발을 맞춰서 환자분들을 열심히 진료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
실력은 숨길 수 없는 법이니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뭐 많은 환자분들이 찾아주시고 주변에서 이제 좋은 소문도 내주시고 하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오셔서 병원이 나날이 잘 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일단 사랑니 발치는 다양한 이제 경험과 그 사진에 대한 분석 이런 게 중요한데 아무래도 이제 뭐 사랑니를 다른 치과보다 많이 뽑으니까 잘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제 환자분들이 이제 바쁘신 시간 내시고 오시니까 웬만하면은 당일날 어떻게든 뽑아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런 이유 때문에 원장님 한 분 더 모신 것도 있고 사랑니가 불편하거나 뭐 사랑니인지 아닌지 잘 구별이 안 될 때도 연락 주시고 내원해 주시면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신경치료를 좀 많이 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신경치료하는 거에 있어서는 지금까지 굉장히 좋은 결과들을 많이 냈었고, 그래서 불편하시면 오시면 언제든지 봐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